뭐야? 야, 너 싸웠어? 코, 코 왜 그래? 너 코 상처 났냐? 왜 그래? 어, 잠깐만. 손 떼봐. 야, 너 싸웠어? 뭐지? 마이크 열어봐봐. 뭐야? 어?
여드름 짜서.
아, 여드름 짜. 여드름이랑 싸웠구나. 아, 너 뭐 노래 뭐 합창 그런 거 했다고?
네네네.
불러, 불러.
메이크업 노래 아세요? 랄랄라 조 랄랄랄라 그
아니, 진짜 합창단이었어? 아니, 진지하게 노래 불러봐. 시, 시, 시작. 야, 야, 너, 너 돈 주고 들어갔지, 합창단.
랄랄라 조이.
솔직히 말해.
아니에요.
돈 얼마 줬냐?
옛날에 봐봐요. 저 옛날에 가보세요. 이렇게 김치고 보이세요?
옛날 네 얼굴. 어, 귀여워라, 귀여워라, 귀여워라.
이거 이거 저
아니, 그동안 무슨 일이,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힘든 고난이 있었죠.
<laughs> 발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친구 발기 아닙니다. 발하 하세요. 발하. 그리고 아예 리을이 아니에요. 밝기 할 때 밝기, 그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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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하 이렇게 합시다. 알겠죠? 아무튼 마음에 들어?
아니요.
<laughs> 아, 그래도 인싸 됐잖아.
아, 저 원래 인싸였어요.
오! 어떤 걸로 원래 인싸였어?
좀 웃겨서 인싸였던 것도 있고 정교 부회장 선거에 나갔는데 뽑혔긴 뽑혔었거든요.
오! 뭘로 뽑힌 거야, 정교부회장을? 너를 왜? 왜?
잘생겨서.
자, 잘생...
잘생겨서.
무릎 꿇고 손 들어. 더 높게 들어. 귀에 붙여. 더 높게 들어. 더 높게. 겨드랑이 냄새 맡아. 삼 초 동안 시작. 일, 이. <laughs> 아, 이 정도는 돼야죠. 꽃미남의 정석 아니겠습니까? 갓 머리를 감고 앞머리 살짝 덜 말리고 옆모습 보세요. 옆모습 여러분들. 말하는 모습도 너무 멋지지 않아요? 지금 내 말 못 듣나? 듣고 있는 것 같은데. 너 표정 관리하고 있냐 설마? 야, 너 그래도 표정 관리 좀 많이 늘었다? 많이 늘었어. 예전에는 막 일 초 만에 막 광배 빼고 막 승천하더니만. 야, 좀 갑자기 궁금해서 그런데 코 한 번만 파줄래? 아, 한 번만 파줘. 진짜 한 번만. 궁금해. 잘생긴 사람이 코를 파면 잘생길까? 나 자, 표정관리, 표정관리하고. 오케이, 표정관리 씨에프 들어온다. 코 파는 씨에프 들어올 수도 있어.
뭔 개소리!
표정관리. 그렇지. 둘, 셋. 핫소스를 버릇처럼 먹는다고? 야, 먹지마! 아! 아! 괜, 괜찮아. 아! 야, 너 내일 피똥 싸! 너 내일 피똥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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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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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지 마, 먹지 말아봐. 잠깐만. 너 원래 그렇게 핫소스를 평상시처럼 먹어?
네, 맛있어요.
근데 표정은 <laughs> 전혀 맛있어 보이지가 않는데. 너, 너 지금 유튜브 나오려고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. 어, 뭐야 그거는? 초콜릿이야? 초콜릿을 핫소스에 찍어 먹는다고? 너 방금, 너 방금 우욱 할 뻔했.
네, 맛있어요.
너 방금 살짝 우욱 한 것 같은데.
어, 오에모 오랜만에 왔다. 내가 볼 때는 외모 순위는 아니지만 매력 순위로는 얘가 일 등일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안녕하세요, 매력 요정님.
어, hello.
<laughs> 뭐하고 있습니까?
노래 연습하고 있었어요.
아, 그 근데 뭐 아이돌 준비한다며?
네, 그래서 앉아 있는 상태에서 노래만 할 수밖에 없으니까.
음, 아니 근데 소속사나 오디션이나 없어 소식?
저 소식 있어요.
어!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.
전에 있었던 건데 이 차를 제가 봤어요. 이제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.
큰 기획사야? 아니면 우와!
맞아요. 큰 기획사, 대형기.
잠깐만, 대형이면은 에스엠, 와이지, 제이와이피 중에 하나야?
맞아요.
우와! <laughs> 야, 너 만약에 합격하면은 누구처럼 되고 싶어?
저는 보아님처럼 되게 실력이 좋으시고
아, 근데 보아 느낌 난다 얘들아. 맞지? 보아가 좀 만능이잖아. 연기도 잘하고. 그러면 연기 한번 봐야지. 노래는 봤고 춤 봤으니까 연기 봐야지.
연
남자친구한테 헤어지자고 하는 내용. 둘, 셋.
하, 하라고요?
탈락! 어, 뮤지컬 오랜만이다. 뮤지컬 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 우와.
지금 민 티비도 M자 탈모잖아. 이겨낼 거야. 어,
어, 잘한다 얘. 왜 또? 왜?
아니야.
또 뭔 컨셉을 잡은 거야?
유에노님 진짜 내 롤모델.
누구 누구 누구?
유에노님.
미에노가 누구야?
아니,
미에노?
아니 그 전에 막 엄청 나, 노래도 잘 부르시고 춤도 잘 추시는 분.
재민TV?
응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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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에노 아니 아니 유에노란다. 유에노 유에노
유에노가 누군데? 아, 오에모! 오에모라, 야! 너 영어 모르냐? 유에노가 아니라 오에모, 오에모 있던 깡지야. 아, 미치겠네 진짜. 나 또 누구라고. 아, 손들어! 귀에 팔 붙이고 겨드랑이 냄새 맡아. 오에모한테 한마디 해.
진짜 너무 진짜 진짜 내 롤모델이고 진짜.
음흠 음흠 음흠. 한마디 말했지, 한마디 말했지. 지금 몇 마디 하는 거야? 아, 진짜 너무 진짜, 아, 진짜 내가 진짜 마이크 연다. 한마디만 해. 알겠어? 알겠어?
음.
어, 한마디 끝. 어. 알았어, 알았어. 진짜 한마디만 하는 거야. 알겠지? 시. 어, 한마디 끝.
어?
<laughs> 얘는 진짜, 얘는 트로트 가수 하면 딱일 것 같은데. 아니, 근데 너 못 나온다며 앞으로. 아니, 너 못 나온다고 그때 공지사항 했었잖아.
당분간 온클 못 나올 것 같습니다.
왜 근데 왜 맨날 첫날 나오는 거야?
아니, 안 바빠요, 이번 주가 갑자기.
일단은 보컬 하고 싶어? 재민 밴드에서?
네.
넌 탈락이야 이 자식아.
왜요?
왜라니 임마. 너 노래 불러봐.
Spinning around you, touch of it to be through and go play.
잠깐만, 너는 고음에서 좀 웃기는 것 같은데 놀아줘해 형 불러봐.
삶이란 시련과 같은 말이야.
<laughs> 아예 노래를 모르는 거예요. 음을 낮추는 게 아니라 볼륨을 낮췄어요. 볼륨을 낮춰가지고 탈락이야 이 자식아. 우와!
그리고 줌에는 없지만 기타 분도 계십니다.
오케이 오케이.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 유후! 이야!
멜로디 계속.
<laughs> 하지마 하지마!
멜로디.
저기요! 잠깐만!
다다다다.
<laughs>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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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